아이고, 안녕하세요. 고추 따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로 한증막입니다. 요즘은 어, 여기 태국이나 베트남처럼 예, 하루에 한 번씩 또 소나기가 내려서 어, 날씨는 폭염이고 또 비가 올 때마다 어, 이게 고온 다습해서 어, 정말 한증막이 따로 없습니다. 오늘 고추 따고 있습니다. 아, 고추가 아주 큽니다. 저희 거. 고추 농사를 아주 잘 졌습니다. 지금 빨갛게 익어가고 있고, 한 줄 따면 또 저쪽에는 붉어지고, 또 저쪽 끝나면 또 이쪽 고랑 붉어지고, 지금 정신없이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아, 저희 고추는 어, 올해 뭐 그 병충해나 어, 또 탄저병 전혀 들지 않고 아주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큰 것은 여기까지 답니다. 예, 아주 나무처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고추 따는 모습 여러분들에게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덥네요. 지금 한낮에 온도가 지금 삼십육, 칠 도 가는데 폭염입니다. 폭염. 아, 고추를 따도 따도 어, 끝이 없네요. 근데 저희 것은 뭐 병충해 하나도 안 걸리고 어, 탄저병도 걸리지 않고 아주 그냥 건강하게 무럭무럭 씩씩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고추도 아주 큽니다. 그냥 이십 센티미터급입니다. 이십 센티미터급. 때깔도 좋고 어, 맛도 좋고 또 적당히 맵고, 어, 저희가 이렇게 예, 아무런 어, 병해충에 걸리지 않고 씩씩하게 자라는 것은 어, 간격을, 고랑 간격을 어, 일 미터 육십으로 이렇게 넓혀줬고, 또 고추 앞뒤 폭도 사십 센티미터로 해서 넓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통풍이 잘 되고, 통풍이 잘 되고 아주 바람도 술술 들어가고 또 일조량도 좋아서 고추들이 빨갛게 잘 익은 것 같습니다. 아, 따도 따도 끝이 없습니다. 아, 아, 지금 삼분의 이 땄는데요. 어, 열대여섯 부대 땄습니다. 음, 또 나머지 또 따야 됩니다. 그래서 고추 이게 예, 보통 힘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농사 짓지 마십시오. 이 고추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따, 잘 익었네. 고추가 아주 잘 익었습니다.
고추 따는 날은 뭐 하루 온종일 고추밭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정신이 없습니다. 아, 덥다. 땀이 줄줄줄 비 오듯 쏟아지네요. 아, 여러분, 우리 농산물 아껴주시고 우리 농민들 고생하고 수고가 많습니다. 에, 에, 우리 농민들이 에, 애써 키운 농작물들이 제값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구매해 주시고 애용해 주시기 바라면서, 에, 저도 고추, 건고추와 고춧가루로 어, 지금 팔고 있습니다. 어, 시세에 맞게 지금 팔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에, 가, 가격은 추후, 어, 가격이 고추장에서 정해지는 대로 제가 한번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덥다. 예, 예, 촬영하는 것도 힘드네요. 땀이 그냥 줄줄줄. 한번 저는 이제 샤워를 하고 또 좀 찬물도 마시고, 어, 또 마저 고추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진짜 오늘은 너무 덥네요. 아, 고추를 이제 하우스 안으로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고추를 오늘 한 열 대여섯 부대 땄는데요. 고추를 이렇게 따서 좀 그늘진 곳에, 예, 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곳이 숙성을 해서 고르, 골, 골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한 이, 삼 일 정도 어, 놔둬야 어, 좀 덜 익은 것도 다시 붉어지고 이렇게 제대로, 어, 빨간 빛깔의 양질의 고춧가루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예, 놔둔 다음에 또 세척기로 들어가서 깨끗이 씻습니다. 깨끗이 씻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제 건조기에 넣어서, 어, 건조기로 돌려서, 어, 또 사십이 시간, 어, 돌린 다음에, 예, 또 하우스에서 널어서 말려서, 어, 정말 완전한 건고추가 되는 것입니다. 아, 자, 지금, 예, 오전 이만큼 땄는데 오후에도 이만큼 따야 될 것 같네요. 예, 지금 건조기 두 대로 돌리는데, 예, 정신이 없습니다. 아, 여러분, 하여튼 우리 농산물, 어, 또 비싸다고 뭐 싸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농민의 땀방울이 스며 있는 우리 농산물, 어, 배추나 또 상추, 고추, 마늘 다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 농민들의 에, 정말 정성과 사랑이 깃들어 있는 아주 소중한 것입니다. 에, 여러분 꼭 어, 내용해 주시고 어, 사랑해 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진장 행복한 방송, 예, 고추 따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